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참 좋으신 하나님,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을 통해 물질적인 풍요보다 사랑의 소중함을 느끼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평안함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게 묵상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 닮아가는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자녀를 존중하게 하시고 말씀과 사랑으로 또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며 순종하게 하시고 이 땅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항상 기쁨과 찬양이 넘치는 화목한 우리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필요한 이 땅의 기름진 복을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가족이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복으로 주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